톡톡이 시험 졸업작품을 제출합니다. 구정복자로 육 코스트 삼성 세 마리, 오 코스트 삼성 여덟 마리, 사 코스트 삼성 열두 마리, 마지막은 정복자 전원 삼성도 뽑아봤습니다. 이번 영상은 정복자 빌드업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육 코스트 삼성까지 뽑으려면 조건이 있습니다. 바로 이상현상 라운드쯤부터 구정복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. 십사 점 이사 패치 이전에는 오십 대 오십으로 정복자 상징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육십 원을 가지고 명함을 찾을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. 하지만 십사 점 이사 패치 이후에 같은 이상현상이 나올 수 있게 되면서 명함을 확정적으로 얻지 못하게 될 때도 있더라고요. 물론 명함 이상현상을 먹더라도 오십 대 오십으로 정복자 상징을 얻을 수 있지만요. 그래서 일단 뒤집개 혹은 증강체에서 정복자 상징 세 개를 만들어주는 것이 이 빌드의 가장 중요한 조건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구정복자가 나오면 끝이냐? 아닙니다. 정복자 스택 역시 정말 중요합니다. 정복자 천육백 스택을 넘겨야 전략가의 왕관 세 개를 주기 때문입니다. 어? 전략가의 왕관 두 개라고요? 아닙니다. 구백오십 스택에서 하나 더 줍니다. 정복자 빌드업을 쌓는 이유가 전략가의 방패, 전략가의 망토, 전략가의 왕관으로 돈을 무한 수급하기 위해서입니다. 물론 이천백 스택 넘어가면 팔백 골드 넘게 받기도 하지만요. 아무리 정복자 스택을 잘못 쌓았다 하더라도 삼 다시 일부터 정복자 스택을 받으면 천육백 스택은 넘길 수도 있더라고요. 만약 이상현상 이후로 상징이 세 개다? 그럼 무조건 구렙만 달립니다. 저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저희는 육 코 삼성, 오 코 삼성을 전부 보는 게 목적 아니겠습니까? 이런 뽕만 놓칠 수 없지 않습니까? 그렇다면 이 영상의 핵심, 여러분의 구독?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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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구정복자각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? 증강체 라운드에서 전투를 벌인 뒤에는 항상 골드 전리품 구를 주는데 최소 두 번째 증강체 선택 라운드 골드 전리품 구까지 봐야 합니다. 왜냐하면 뒤집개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이죠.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상황은 첫 번째 증강체에서 정복자 상징을 먹고 골드 전리품 구에서 뒤집개 두 개가 나온 상황입니다. 예, 바로 이런 상황처럼 말이죠. 제가 가장 많이 보는 각은 첫 번째 혹은 두 번째에서 정복자 문장을 먹고 골드 전리품 구에서 뒤집개 혹은 프라이팬으로 정복자 문장을 만든 뒤 이상현상에서 명함을 찾는 것입니다. 하지만 명함 확률이 많이 줄었죠. 뭐 어쩌겠습니까. 정복자 문장이 안 나오면 바로 서렌 쳐야죠. 정리하자면 구정복자 상징 세 개, 삼 다시 일부터 정복자 삼백 스택에도 구정복자만 맞추면 삼 다시 십에 천육백 스택을 맞출 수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! 그리고 전략가의 왕관 세 개가 나오는데 재조합기로 전략가의 망토와 방패로 변경해야 한다는 것 알고 계시죠? 그렇다면 그 다음은 이상현상까지의 빌드업이 중요하겠죠. 그냥 초반 일성 유닛 드레이븐, 일 코스트 유닛 아무거나 삼성 찍고 갑니다. 나머지는 잘 나오면 찍고 안 나왔을 때는 과감히 이자를 위해 이성을 포기하기도 합니다. 이렇게 잘 뽑힌 일 코 삼성들은 구정복자까지 충분히 버텨줄 겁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각종 삼성들의 화려한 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모두 구정복자로 톡톡이 시험 졸업하시길 바랍니다. 아, 다음에는 황혼남작으로 졸업작품 만들어볼까?
좋아요. 메다르다 카무. 내 편은 내가 지켜요. 다음은 어딘가요? 목표 확인. 저들의 거짓말. 내 편은 내가 지켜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